작품과 자연을 넘나드는 히스핸드. 새로운 공간을 창조합니다. 히스핸드. 히스핸드는 도전과 변화를 모토로 21세기 건축물 고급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생활에 예술을 더해 새로운 건축 문화를 제안하고 고객에게 품격 있는 공간을 선물합니다. 기존 가공 기술로 표현하기 어려웠던 섬세한 부분을 독자적인 기술 개발로 실현한 히스핸드는 1996년 특허를 획득해 천연대리석 판재 문양 가공으로 인테리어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폐자재를 재활용해 사용할 수 있는 특허받은 신기술 NMC 공법을 적용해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대리석 판재를 탄생시킨 히스핸드. 표면 긁힘과 파손의 위험이 적고 오염에 강한 인테리어 스톤. 내열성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유지관리가 편리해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컬러와 패션으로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표현하는 대리석과 화강석. 어느 공간에서나 조화로운 인테리어를 표현합니다. 다양한 제품 개발을 통해 공간을 고민하고 고객에게 맞춤 인테리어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최첨단 아이디어와 새로운 디자인은 어떻게 탄생할까요? 히스핸드는 늘 혁신에 혁신을 더하며 인테리어 시장에 차별화를 만들어갑니다. 고객 중심의 인테리어, 건축자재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로 히스핸드만의 개성과 품격을 지켜갑니다. 세계 석재 문화를 주도할 한국의 신기술. 세계의 불황 속에서도 우리의 기술은 살아있습니다. 대리석을 이용한 다양한 건축의 마감재와 상징물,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까지 자유자재로 응용해 도시의 문화의 혁명을 시작합니다. 건축과 생활문화의 패턴을 바꿀 히스핸드. 트렌드를 읽을 줄 아는 빠른 안목으로, 새로운 디자인으로 예술과 자연이 공존하는 행복한 공간을 만듭니다.